낮져밤이면 낮이밤져요? 오늘 밸런스 게임 많이 들어오네요. 낮져밤이 낮에 지고 밤에 이기는 사람 대 낮에 이기고 밤에 진다? 낮에 져? 근데 밤엔 이겨 나를? 근데 낮에 나를 이기는데 밤에 져? 야, 이거 <laughs> 낮져 밤져? <clears throat> 다지는 연인? 근데 뭐 하루 24시간 중에 뭐 잠깐의 시간은 좀 이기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예. <laughs> 전 낮져밤이 하겠습니다. 예, 낮져밤이. 네. 낮져밤이. 네, 아무래도 낮에 활동을 하니까 낮에 이겨버리면 제가 기가 많이 빨릴 것 같아서 예, 낮져밤이. 예, 낮져밤이. 예, 예, 예. 제가 낮에 활동을 하니까 예, 또 집중을 해야죠. 뭐 이렇게 일이나 이런 게 있을 때는. 그래요. <laughs> 아니 갑자기 현기를 왜 불러? 예, 예, 예. 예, 밤에 이기는 연인이 낫지 않나? 저는, 예, 낮저밤이 연인을 택하겠습니다. 그래요. 예. 아, 감사합니다. 네. 그리고, 예, 예, 내가 아니고, 예. 상대방.